노리쇠 전진기 있죠. 요거 요걸 누른 상태로 쏴보세요.
아, 리셋 천천히. 안녕하십니까, IDDAS의 문실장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총은 다스 엠포입니다. 이 airsoft 라이플은 다스라 불리우는 대한민국의 지비엘에스사가 개발한 매우 재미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부는 시스테마사의 피티더블유의 그것과 매우 비슷하지만 피티더블유는 전자식이고 다스는 기계식입니다. 일반 AEG가 아닌 이비비 또는 이알지라는 recoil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단순히 흉내만 낸 게 아니라 지비비알과 같이 real rifle의 작동 방식을 구현해내고 있습니다. 지비비알에서만 느낄 수 있었던 trigger 리셋을 구현한 최초의 전동 airsoft 라이플입니다. 그리고 다스 엠포는 상당한 recoil 반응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AEG의 장점과 지비비알의 장점을 두루 갖춘 새로운 airsoft gun이 개발되기를 기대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스 엠포가 그 기대에 백 퍼센트 부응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다스 시스템은 분명 airsoft gun계의 새로운 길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비엘에스사의 다음 라인업이 더 기대되는 바이고요. 다음 편에서는 다스 엠포의 비교군인 이비비 또는 이알지 그리고 지비비알과 함께 성능 비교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 이비비는 케이더블유에이 에이케이알 칠십사 엠 그리고 지비비알은 케이더블유에이 마사다입니다. 이상 다스 엠포였습니다.
Damn. Flow like water, so I'm going mainstream.